안녕하세요. 오늘은 재귀대명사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재귀대명사에서 이 대명사라는 말은 많이 들어봤을 거예요. 대명사는 명사 대신에 쓰는 말입니다. 자, 그럼 앞에 있는 이 재귀라는 말은 무슨 말일까요? 자, 이거는 이제 한자어인데 여기서의 이 재는 다시란 뜻이고 귀는 돌아온다는 뜻이에요. 자, 그럼 어째서 이 두 가지의 말이 만나서 재귀대명사라는 이름이 생겼냐면 우리 간단하게 그림을 한번 그려볼게요. 자, 어떤 남자가 있습니다. 요 남자가 화가 났어요. 그래서 다른 남자를 죽여요. 자, 이런 일이 발생했을 때 우리는 영어로 뭐라고 얘기하냐면 he killed him 이라고 말을 합니다. 자, 문장에서 우리가 행동을 하는 사람을, 행동을 하는 것을 주어라고 해요. 그런데 이거를 범죄 용어로 말하면 이때의 주어는 가해자겠죠. 행동을 하는 애. 자, 그러면 him, 그를이라고 부르는 him은 목적어라고 부르죠. 그러면 이 목적어는 범죄 용어로 말하자면 피해자예요. 자, 지금 이 상황은 가해자와 피해자가 같지 않은 사람이죠. 동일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가해자 따로, 피해자 따로. 그래서 어떤 애가 누군가에게 행동을 가했다. 이런 내용이에요. 자, 이번에는 어떤 사람이 죽이는데 지가 지를 죽여요. 자, 우리는 이거를 뭐라 그래요? 자살했다라고 얘기하죠. 자, 영어에서는 이거를 어떻게 표현하느냐? He killed him.
행동을 하는 사람과 행동을 당하는 사람이 둘 다 남자이면서 사람 한 명이니까 원래는 이렇게 써야 되죠. 그런데 이렇게 주어랑 행동을 당하는 피해자가 서로 같으면 우리는 피해자인 목적어를 재귀대명사로 써서 행동하는 사람과 행동을 당하는 사람이 서로 같다라는 것을 표현하는 거예요. 보세요. 주어가 한 행동이 다시 자기 자신한테 돌아왔잖아요. 그죠? 그래서 우리는 self로 끝나는 이러한 단어를 재귀대명사라고 부릅니다. 자, 재귀대명사 왜 만든다고요? 왜 쓴다고요? 주어랑 목적어, 가해자랑 피해자랑 같을 때 재귀대명사를 쓴다. 다시 한번 주어와 목적어, 가해자와 피해자가 같을 때 재귀대명사를 쓴다 이거예요. 자, 그럼 재귀대명사는 종류가 여러 가지 있습니다. 주어에 따라 재귀대명사를 똑같이 세트로 맞춰야 돼요. 그러니까 앞에 있는 주어가 여기선 him이니까 재귀대명사를 himself로 쓴 겁니다. he니까. 자, 그러면 주어가 I면 myself, 주어가 you면 yourself, 주어가 she면 herself 이렇게 앞에 있는 주어에 따라서 재귀대명사의 모양은 바뀌어야 돼요. 됐죠? 자, 그러면 이렇게 목적어는, 피해자인 목적어는 영어 문장에서 종류가 두 가지 있어요. 자, 목적어는 크게 첫 번째 동사의 목적어가 있고 두 번째 전치사의 목적어가 있어요. 동사의 목적어랑 전치사의 목적어 말이 좀 어렵죠. 그런데 조금 쉽게 생각을 하자면 동사의 목적어는 동사의 오른쪽 자리에 있는 요 부분을 동사의 목적어라 하고요. 전치사는 in이나 on이나 at이나 for 같은 그런 거를 전치사라 그러는데 전치사의 오른쪽 자리가 전치사의 목적어 자리입니다 라고 하시면 돼요. 자, 그러면 요 자리에 재귀대명사를 쓰면 이때의 재귀대명사는 목적어 역할하는 재귀대명사가 되는 거예요. 자, 다시 동사 뒤, 전치사 뒤에 있는 재귀대명사는 목적어 역할을 한다 이거예요. 목적어. 행동을 당하는 애. 그죠? 그러면 이때 사용되는 재귀대명사는 생략하면 안 됩니다. 중요한 역할을 하잖아요. 생략하면 안 돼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재귀대명사가 목적어 역할을 하지 않는 경우예요. 요거는 조금 특이하니까 잘 알아두셔야 되겠죠? 자, 재귀대명사가 원래는 목적어 역할을 하는 경우가 있는데 가끔 아닌 경우가 있어요. 자, 그럼 다른 경우는 뭐냐? 주어나 목적어를 강조하기 위해서 재귀대명사를 사용하는 경우가 있어요. 자, 예문을 들어볼게요. 탐은 만들었습니다. 그 상자를 이렇게요. 그런데 여기 이 문장에서 주인공은 탐이고 목적어 만들어짐을 당하는 피해자는 상자예요. 그러면 첫 번째 탐을 한번 강조해 봅시다. 탐이 사람이면서 남자 한 명이에요. 남자 사람 한 명은 he라고 그러죠. 그럼 이 탐이 he니까 재귀대명사는 뭘 써야 될까요? himself를 써서 탐을 강조하는 거야. 내가 강조하고 싶은, 내가 강조하려는 단어의 뒤에다가 재귀대명사를 써도 되고요. 아니면 문장 맨 뒤에다가 재귀대명사를 써도 돼요. 둘 다 주어인 탐을 강조하는 거예요. 그럼 해석은 어떻게 다를까요? Tom made the box. 탐은 그 상자를 만들었다. 이렇게 해도 되지만 탐이 직접 그 상자를 만들었습니다. 라는 말이에요. 자, 이렇게 주어나 목적어를 강조하기 위해서 재귀대명사를 사용하는 경우에는 생략이 가능해요. 생략이 가능해요. 자, 이번엔 박스라는 목적어를 한번 강조해 볼게요. 똑같은 말인데. 자, 그러면 내가 강조하려는 이 박스는 물건이면서 한 개이기 때문에 itself라는 재귀대명사를 사용해서 강조합니다. 강조하는 대상 맨 뒤에다 써도 되고 아니면 문장 맨 뒤에다가 써도 됩니다. 자, 이렇게 주어나 목적어를 강조하기 위해 사용되는 재귀대명사는 뭐 할 수 있다? 생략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생략이 가능해요. 생략을 해도 상관없어요. 자, 그러면 재귀대명사가 목적어 역할을 하는 건지 목적어 역할을 하는 게 아닌 건지 확인을 하는 것을 많이 연습을 해야 되는데요. 재귀대명사가 목적어 역할을 한다면 앞에 뭐가 있겠어요? 동사나 전치사가 있습니다. 재귀대명사가 목적어 역할을 할 때는 재귀대명사 앞에 주어나 아니지 동사나 전치사가 있으면 재귀대명사는 동사의 목적어 또는 전치사의 목적어가 되므로 생략할 수 없는 거고요. 자, 만약에 앞에 재귀대명사 앞에 동사나 전치사가 없다면, 동사나 전치사가 없다면 이 재귀대명사는 문장 속에 주어나 목적어를 강조하는 거예요. 그래서 강조하는 재귀대명사는 생략이 가능하죠. 그래서 재귀대명사는 이렇게 크게 두 가지 종류로 나눠집니다. 그래서 밑줄 친 재귀대명사의 종류가 같은 것을 고르시오. 용법이 다른 것을 고르시오. 생략을 할 수 있는지 없는지 고르시오. 이런 거는 다 요거를 가지고 문제를 푸는 겁니다. 자, 나머지 재귀대명사가 다른 단어랑 합쳐져서 독특한 뜻을 만들어내는 경우가 있어요. 그를 재귀대명사의 관용적 표현, 즉 재귀대명사를 사용한 다양한 표현들이 있는데 그거는 외워주셔야 됩니다. 암기해야 돼요. 외워서 문장 속에 넣은 다음에 재귀대명사 표현 중에 oneself라는 말이 있어요. 그 oneself는 앞에 있는 주어에 따라 모양을 바꾸라는 거고요. oneself가 아닌 itself나 ourselves가 있으면 그거는 반드시 그거를 꼭 써야 된다는 얘기예요. 주어가 뭐든지 상관없이 무조건. 자, 다시 oneself는 주어에 따라 바꿔야 할 재귀대명사입니다. 자, 여기까지 선생님 이야기였고요. 여러분, 이거를 바탕으로 문제를 풀어보세요. 열심히 문제 풀어보세요. 수고하셨습니다.